알아요. 이거 그릇 드릴까요?
이제 드셔도 돼요.
네. 배고프다고 아침부터 배고프다고 했잖아요.
어, 그렇구나. 어, 자, 나 거- 여기다 먹는 거야? 어.
아까 무용하면서 쓰러질 뻔했어.
간장게장도 있고요.
네?
아, 그러셨구나.
이거 이 그릇은 뭐야 또? 이 그릇은?
그건 된장국.
이거 이거 저기 찌개 이거 된장찌개 두고
저 물 주세요. 따뜻한 물.
네. 제가 부숴드릴게요. 부어드릴게요. 만나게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이천 살밥.
네.
이야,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알아요. 이거 그릇 드릴까요?
이제 드셔도 돼요.
네. 배고프다고 아침부터 배고프다고 했잖아요.
어, 그렇구나. 어, 자, 나 거- 여기다 먹는 거야? 어.
이거는 찌개 넣어요.
아까 무용하면서 쓰러질 뻔했어.
간장게장도 있고요.
네?
아, 그러셨구나.
이거 이 그릇은 뭐야 또? 이 그릇은?
그건 된장국.
이거 이거 저기 찌개 이거 된장찌개 두고.
저 물 주세요. 따뜻한 물.
네. 제가 부숴드릴게요. 부어드릴게요. 만나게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이천 살밥.
네.
이야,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